구약성경 627페이지 역대상 11장 1절 3절입니다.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보고 이르되 우리는 왕에 가까운 혈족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출입하게 한 자가 왕이시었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앞에 언약을 맺으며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아멘. 말씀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으로 우리 같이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배경은 이런 말씀이죠. 이스라엘의 이제 이스라엘이 다윗 시대에도 통일 왕국이 아닐 때가 있었어요. 다윗의 초기 시대에 이 이스라엘은 두 개로 나눠졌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남유다 이렇게 두 개의 7년 동안 짧은 시간이지만 두 개로 나눠져 있었죠. 그렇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이 다윗과 함께함으로 이제 오늘 역대상 11장 1절에 그 두 개로 나눠졌던 나라가 명실상부하게 통일 왕국으로 이루어지는 그 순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배경은 다윗이 이제 비로소 이스라엘 전역을 통치하게 된 그 내용이 담겨진 본문 말씀이죠. 그래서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여기서 온 이스라엘이라는 것은 이제 진짜 온 이스라엘을 말하는 것이죠. 특별히 이제 북이스라엘 11지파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7년 동안 헤브론에서 유다 지파만 데리고 왕으로서 있었어요. 그렇지만 이제 7년이 지난 후에 오늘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이제 북에 있는 그 11지파도 모두가 다 다윗 왕한테 나와서 이제 다윗 왕을 자신들의 왕으로 추대를 하고 인정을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것이 누가의 약속인 것이죠? 오늘 여기 3절에 보면 3절 후반절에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그래서 사무엘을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해 주신 그 말씀이 이루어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말씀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여러 가지 그 과정 속에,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과정 속에 여러 가지 이제 기간이 있고 또 사건이 있고 고난이 있고 시련이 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고 참고 나아간다면 결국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말씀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무엘상 16장 12절에 하나님이 이제 이 다윗에게 기름 붓는 사건이 나오죠. 사울 선지자가 하나님을 떠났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울 왕이 하나님을 떠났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울 왕을 이제 폐하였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을 이제 왕으로 세우고자 사무엘 선지자에게 이새의 집안에 가서 그 이새의 집의 아들들 중에 한 명을 이제 다음 왕으로 기름을 부어라, 이렇게 명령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이새의 집에 갔습니다. 이새의 집에 가가지고 이새의 첫 아들 엘리압을 딱 보는 순간, 아, 역시 하나님께서 다 예비해 두셨구나. 첫 아들이 너무 괜찮은 거예요. 사람이 볼 때 진짜 왕 같은 그런 귀족적인 풍모와 또 이 풍기는 하여간 그 모습이 진짜 왕으로서 명실상부한 거예요. 역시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비해 두셨구나 하고서 이제 그 왕에게 기름 부으려고 그러는데, 엘리압에게 기름 부으려고 그러는데 뭐라 그럽니까? 아니다. 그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이 사람이 아니라고? 그러면 둘째는 더 대단한가? 그래서 둘째를 불러와라. 근데 불러왔는데 둘째도 뭐 괜찮아요. 그럼 이 사람인가? 근데 하나님 그도 아니다. 셋째 그도 아니다. 넷째 아니다. 그래서 아들들 다 불러왔는데 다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이게 왜 그러지 하나님이? 하나님 왜 이러시지? 그러고 있는데 사무엘 선지자가 이새에게 아들이 이제 이게 다냐? 그러니까 아직 어린아이 한 명이 더 있습니다. 막내가 있는데 얘는 아직 어려서 지금 양이나 치고 있는 어린아이입니다. 그 아이를 데려와라. 그래서 다윗이 딱 오는 순간 어땠습니까? 사무엘상 16장 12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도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여기서 기름을 붓고 이제 다윗 왕으로 선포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으니까 바로 다윗 왕이 됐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죠? 바로 됐으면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 믿기 편하겠습니까, 여러분? 갈등도 없고 고민도 없고 힘듦도 없고 그냥 하나님이 해주시면 그 자리에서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잖아요. 뭐 도깨비 방망이 마냥 금 나와라 뚝딱 하면 그 순간 금이 탁 나오면 얼마나 좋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도의 응답이 도깨비 방망이 같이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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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은 이 순간부터 다윗이 오늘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을 때, 지금 역대상 11장 1절에 왕이 될 때까지 20년이라는 시간이 지납니다. 그런데 그 기간이 또 좋았냐? 힘든 기간이었죠. 힘든 기간. 그렇잖아요.
이 다윗이 이제 전장에 나가서 골리앗을 만납니다. 골리앗을 여호와의 이름으로 물리쳐요. 그때부터 하나님의 영이 다윗과 함께함으로 나가는 전쟁마다 족족 다 이겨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다 그러면서 막 다윗을 높이니까 사울 마음속에 막 질투심이 일어나고 그래서 막 악한 영이 역사하여 가지고, 여러분 그러니까 질투하는 거 안 좋은 거예요. <laughs> 질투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랑할 때, 우리는 사랑할 때 행복한 거예요. 막 사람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면 스스로 불행해지는 거예요. 다 그게 병의 근원입니다. 여러분, 왜 애완견이랑 애완동물을 왜 키우는지 아세요? 뭐 고양이, 개 뭐 이런 거 왜 키우는지 아십니까? 그 개나 고양이한테 뭐 바라질 않잖아요. <laughs> 뭐 바라질 않아. 그냥 내가 해주는 거야. 내가 사랑을 베풀 수 있어서 키우는 거예요. 그래서 애완견이나 애완동물을 키울 때 힐링이 된다라는 얘기 뭐냐면 그 동물에게 뭘 바라질 않아. 이걸 키우는 주인이 그냥 주기만 하는 거예요. 예? 줄 때 그 고양이나 개가 그걸 먹으면서 막 기뻐하는 모습, 그거 보면서 그냥 기쁜 거야. 그 동물이 나한테 뭘 해주겠어요? 안 해줘요. 예? 오히려 내가 좀 잘못하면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막 할퀴고 막 물거든요. 개랑은 달리. 그래도 귀여워요. 이쁘고. 왜 그래요? 그냥 주기만 하니까. 근데 사람은 주기만 하는 게 아니라 받기를 원하거든요. 예. 그래서 사람이랑은 싸우는 거예요. 가족이랑 싸우고. 근데 여러분, 가족을 사랑만 해보세요. <laughs> 그러면 행복합니다. 근데 그게 잘 안 되죠. 저도 이렇게 말을 하지만 힘듭니다. 예. 그러니까 그 사람에게 뭔가를 기대를 하니까 내가 불행해지는 거예요. 내가 기대하지 않고 그냥 주기만 하면 사람은 행복합니다. 근데 자꾸 사람한테 뭘 기대하니까 이 사람이 나를 뭘 안 해줬네, 서운하네, 막 이러니까. 근데 뭐 고양이한테 개한테 서운합니까, 여러분? <laughs> 서운해도 그 순간뿐이지. 근데 또 애긴 달라, 애기는. 갓난애기가 왜 귀여워요? 갓난애기가 왜 사랑스러워요? 힘들어도 귀엽거든. 내가 왜냐하면 주기만 하기 때문에. 뭘 애기한테 바라질 않아. 근데 그 아이가 자라면서 이제 철이 들면 그때부터는 아주 짜증나죠. <laughs> 이제 자식이 이제 힘들죠. 왜냐하면 바라니까 그때부터 공부 잘해야 되고 말 잘 들어야 되고 <laughs> 내 뜻대로 해야 되고 하여간 뭐 모범생이 돼야 되고 뭐 하여간 원하는 게 생기잖아. 원하는 게 생기면서부터 이제 불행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고 주고자 하는 게 우리 하나님, 예수님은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을 우리가 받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자, 어쨌든 사울왕이 그 마음의 실기 질투가 많아져가지고 악한 영이 작용을 해요. 그래가지고 결국 그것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버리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버림당하는 그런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누구를 미워한다는 거 별로 좋은 게 아니에요.
자, 어쨌든 그래서 사울 왕이 시기하는 거예요, 다윗을. 그래가지고 다윗을 죽이고자 그냥 쫓아다니는 거죠. 거기다 소문을 들었어. 사무엘 선지자가 기름을 부었대. 그러니까 얼마나 더 화가 나요. 이거 배신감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왕이 된 지 얼마나 됐다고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럴 수가 있어. 그래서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닙니다. 다윗을 죽이려고 막 이리저리 쫓아다녀요. 그렇게 사울 왕을 도망다닌 게 13년을 도망다녔어요. 결국 블레셋까지 내려가서 블레셋 가서 숨어 있잖아요. 적진데 적군에 가가지고 거기서 투항해서 적군에 가서 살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다윗은 반역자예요. 반역자, 역적이에요, 역적. 자기가 기름 부음 받고 다른 나라가 있고, 그것도 그냥 다른 이웃 나라가 아니라 적인데 적진에 가가지고 거기서 살았단 말이죠. 13년을 그렇게 헤매고 다니다가, 그러다가 이제 사울 왕이 죽었어요. 사울 왕이 죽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제가 이제 유대 땅으로 올라갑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올라가라. 그래서 이제 올라와서 헤브론에다가 나라를 세워요. 그렇게 나라를 세우고 또 7년이 지납니다. 그리고 오늘 20년이 된 후에 비로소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거예요. 참 그 힘든 시기에 그 시련의 시간, 고난의 시간, 역경의 시간을 잘 참아왔을 때 하나님이 이루신 거죠. 다윗은 한 번도 의심하지 않고 그 말씀을 붙잡은 줄 믿습니다. 그렇죠. 항상 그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또한 다윗 주위에 있던 용사들, 다윗도 유명하지만 다윗의 용사들이 꽤 유명하잖아요. 그죠? 다윗의 용사들 어마어마하잖아요. 이 다윗의 용사들은 한 명이 100명분을 했어요. 그래서 막 한 명이 100명이랑 싸워서 이겨. 그런 용사들이 즐비했어요. 근데 처음서부터 그런 용사들이 즐비했냐? 그건 아니죠. 다윗이 사람들을 거느릴 때가 아둘람에 있었을 때인데, 아둘람굴에서 정말 비천함 속에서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는가? 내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고 내 왕이 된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약속받았는데 영광의 길, 정말 형통의 길이 걸을 줄 알았는데, 축복의 길을 걸을 줄 알았는데, 이건 뭐 고난의 길이 이것보다 고난한 게 없어. 매일 죽음의 그 고통 속에서 살아야 되는 거죠. 여러분, 매일매일 그 죽음의 고통 속에서 사는 게 얼마나 무서운 겁니까, 그게. 언제나 그냥 사울 왕이 온갖 군대와 온 나라를 동원해가지고 다윗을 잡아가지고 죽이려고. 그러니까 막 굴로 막 이런 데로 숨어 다니는 거예요. 이런데 도시에 가 있지도 못해요. 어디 도시에서 다윗을 숨겨줘가지고 사울 왕이 그 도시를 다 전멸시켜버려요. 그냥 다 시민이고 뭐고 다 죽여버렸어요. 그러니까 그 모습을 본 다윗은 어디 가서 숨지도 못해. 그러니까 맨 산으로, 이런 동굴로 이런 데만 숨어 들어가지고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는가 하면서 이제 아둘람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막장 아니에요. 맨 정말 그 밑에까지 갔을 때 그곳에 하나님이 400명의 사람을 보내주잖아요. 400명이 모입니다. 다윗을 찾아와요. 근데 그 400명도 제대로 된 사람들이 아니라 소외받고 상처받고 참 힘든 사람들이 옵니다.
그래서 그 400명 데리고 블레셋으로 내려갔다가 헤브론으로 올라올 때 600명이 돼요. 600명. 그리고 가족들. 그러니 뭐 가족들 한 뭐 해가지고서 한 1000몇 명, 2000명 안 되는 1000몇 명 데리고 헤브론에 올라와서 유다 지파와 함께 나라를 세웁니다. 그러니 나라를 세울 때 얼마나 또 초라해요. 나라 하나님이 왕으로 세워주겠다 해서 왕으로 세웠지만 헤브론에서의 모습은 참 초라하기 짝이 없죠. 왕인데. 어떻게 보면 뭐 도적단이죠. 의적단. 그러나 그 용사들이요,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그 다윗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본 건 아니잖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끝까지 따릅니다. 그래서 그들이 결국 그런 의적단 같은 그런 사람들이 결국 누가 됩니까? 그 온 나라의 공신들이 되는 거예요. 장군이 되고 용사가 되고 신하가 되고. 그래서 성경에 뭐라고 그럽니까? 10절에 보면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우두머리는 이러하니라. 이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윗을 힘껏 도와 나라를 얻게 하고 그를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 함이었더라. 그러니까 말씀 붙잡고 다윗 따른 거예요. 지금은 초라하고 지금은 힘이 없고 지금은 비참하기 이를 데 없지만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으니까 하나님은 말씀대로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그거 붙잡고 다윗을 끝까지 따랐더니 결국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통일합니다. 그러한 20년이라는 엄청난 고난의 시련의 기간을 통과했기 때문에 다윗은 33년 동안 나라를 잘 다스리고 역사 이래 최고의 왕으로 꼽히고 있잖아요. 지금도 유대인들에겐 다윗은 최고의 왕 아닙니까? 그래서 메시아가 다윗의 자손이에요. 항상 다윗의 자손. 지금도 다윗의 자손이고 지금 수천 년이 흘렀는데도 아직도 다윗이에요, 유대인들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여기 왜 7년 동안 나라가 두 개로 나눠졌습니까? 왜 다윗을 인정하지 않고 11지파가 다른 사람을 왕으로 세우고 살았을까요? 그 사람이 누구냐 하면 사울 왕의 아들이에요. 넷째 아들 이스보셋. 사울 왕이 블레셋과 싸움에서 죽습니다. 그리고 요나단도 죽어요. 원래 요나단이 왕이 돼야 되는 거죠. 원래로 따지면 왕정시대에는 원래는 왕의 직계 혈통이 왕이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조선시대를 보세요. 조선시대 500년이지만 그 500년 동안 무슨 왕이라 그래요? 이씨 왕가라 그러잖아요. 그죠? 이씨 조선. 이씨가 대대로 왕이 되는 거예요. 반정을 해도 인조방정같이 반정을 해서 왕을 죽여도 또 누구를 왕을 시켜요? 또 이씨를 시키는 거예요. 왕의 혈통을 왕으로 세우는 거예요. 다른 대군들을 세우는 거예요. 왜? 그게 명분이니까. 그게 세상에는 이치고 그게 세상의 논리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왕으로 세운다고 해서 그 사람을 백성들이 인정하지 않아요.
그게 세상의 진리죠. 지금 이스라엘도 사사시대 400년을 지나면서 왕을 간절히 원했습니다. 왕이 있었으면. 다른 나라에는 왕이 있는데 왜 우리나라는 왕이 없을까? 중간중간 사사들이 나와가지고 힘든 시기 때마다 왕같이 나라를 다스렸지만 왕의 시대는 아니었어요. 그냥 그러다가 그 사람이 죽으면 또 그냥 그게 끝나고 흐지부지 되고, 그러다가 또 다른 나라에서 쳐들어오면 또 사사가 나와서 또 그 위기를 극복하고 또 그 사람이 왕처럼 나라를 다스리고 뭐 이런 시대로 400년을 흘렀습니다. 그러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 선지자를 찾아가서 우리도 왕을 세워달라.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세워줘라 해서 세워진 왕이 사울 왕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부터 우리나라도 왕종 국가로 해서 단단한 튼튼한 강성한 나라를 만들자. 그래서 사울 왕의 아들들 대대로 왕을 세우면서 우리나라도 다른 나라처럼 애굽처럼 굳건한 왕으로 나라로 만들자, 이렇게 생각을 했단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달랐단 말이죠. 사울 왕이 하나님을 떠나자 하나님은 다윗을 세웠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스라엘은 누구를 따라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되는 것이죠. 그러나 이스라엘은 세상의 이치를 따랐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논리, 세상의 이치. 아니 지금 사울 왕이 죽었으니까 누가 왕이 돼야 돼? 아들이 왕이 돼야지. 근데 지금 아들이 요나단, 둘째, 셋째 다 죽었어요. 그러면 이제 넷째가 돼야지. 그 넷째가 바로 이스보셋이에요. 그래서 사울 왕의 군대 장관인 아브넬이 이스보셋을 왕으로 추대를 합니다. 아니 군대 장관이 추대했는데 군사 정권이 왕을 <laughs> 세웠어요. 그러니까 이 힘이 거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백성들도 다 그냥 당연스럽게 이스보셋이 사울 왕의 직계 아들이니까 당연하다 해서 11지파가 당연하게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운 거예요. 그러나 유다는 달랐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윗을 세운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세상의 이치와 세상의 논리와 또 세상의 이런 가치를 따르고 살아가요. 이 세상은 세상의 가치를 따릅니다. 그래서 합리적이냐, 논리적이냐, 과학적이냐, 또는 이게 나에게 이익이 되느냐, 그런 가치를 두고 살아갑니다. 많은 시대를 지나면서 뭐 이념과 사상과 여러 가지 뭐 힘과 권력과 이런 것들이 지나가서 지금은 뭐예요? 지금의 시대는 뭐가 가치가 됩니까? 물질이 가치가 된 황금 만능주의라 그러잖아요. 그죠? 그래서 나에게 이익이 되느냐, 이게 지금 이 세상의 가치가 되었어요. 그래서 나에게 이익이 되느냐? 이제 뭐 옛날 마냥 뭐 사상 이런 거 갖고 목숨 버리지 않습니다. 그죠? 나에게 불이익이 오면 바로 버리는, 나에게 이익이 되는 게 진리가 되는 세상이에요. 지금 이 세상이. 그래가지고 합리적이냐, 논리적이냐, 또 과학적이냐, 이제는 어때요? 이제는 이것이 나에게 이익이 되느냐, 이거의 세상 논리와 이치예요.
그래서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이치를 따라, 세상의 가치를 따라 이스보셋이란 사울 왕의 직계 혈통을 왕으로 세웠습니다. 우리나라 조선에도 보면 그게 맞는 거 아니에요, 왕정시대에. 그러나 유다 지파는 다윗을 왕으로 세웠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의 이치와 논리보다도 가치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시 뒀다 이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지금 당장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은 언젠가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그 언젠가는 하나님에게 달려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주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의심하지 않고 그 말씀대로 우린 걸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이스보셋을 따라서 세상의 논리와 가치를 따라서 북이스라엘을 세우고 7년 동안 이스보셋을 세웠어요. 섬겼습니다. 그러나 그 나라는 처음에 시작할 때는 강성하게 시작했어요. 왜? 모든 군대가 이스보셋을 추대했기 때문에 모든 힘과 모든 물질과 모든 것이 다 이스보셋에게 가 있고 모든 백성이 다 이스보셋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윗은 600명의 용사들, 그 주위에 있는 그 사람들, 또 유다 지파 한 지파, 그리고 또 헤브론이라는 곳, 거기서 시작했습니다. 헤브론이라는 곳이 어떤 곳입니까? 헤브론은 해발 1000m에 있는 굉장히 높은 곳에 있는 도시예요. 그리고 거긴 산악지대죠. 그런 데서 그 비참하게 나라를 세워서 시작을 하잖아요. 그 헤브론이 갈렙이 정복한 곳 아닙니까? 그죠? 갈렙이 여호수아 14장 12절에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 여호수아에게. 그러면서 올라가서 아낙 족속을 물리치고 그 땅을 정복한, 하나님이 약속한 땅, 민수기 14장 24절에 약속한 그 땅을 받은 곳이에요. 그곳은 척박한 곳입니다. 그러나 군사적 요충지예요. 그래서 요새가 있죠. 거기다가 나라를 세웠어요. 그 600명과 그 가족들이 그 헤브론 성에 다 함께 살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주위에다가 분산해서 살았어요. 그러니까 헤브론이 그렇게 큰 도시도 아니에요. 그런 데서 참 초라하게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7년이 지나간 후에는 이스보셋은 아주 처참하게 죽었어요. 아브넬과 싸웠어요, 이스보셋이. 왜냐하면 힘은 이스보셋에게 있는 게 아니라 아브넬 장관한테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브넬 장관이 자기 멋대로 막 나라를 다스리는데 어떤 사건이 일어나냐면 사울 왕의 첩을 건드렸어요. 그러니까 이스보셋이 굉장히 기분 나쁘잖아요. 자기 아버지 부인인데.
장관이 그걸 건드려, 장군이. 그러니까 기분 나쁘니까 아무리 네가 그런다 그래도 내가 이렇게 눈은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어떻게 네가 우리 아버지 아내를 건드릴 수가 있느냐. 한마디 했다고 <laughs> 아브넬이 화가 나가지고 아니 이게 진짜 까불고 있어. 그래가지고선 이 아브넬 장군이 다윗한테 가가지고 나를 받아주시오. 그럼 내가 이 군대를 끌고 당신한테 가겠습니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그래 와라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 왕의 밑에 있던 장군인 요압이 아브넬 장군이 오면 자기가 밀릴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미리 손 써가지고 둘이 만나자 해가지고서는 아브넬 장군을 싹 죽여버렸어요, 요압이. 그러니까 아브넬 장군이 없어졌어요. 근데 이스보셋의 모든 권력은 아브넬을 통해서 오는 건데 아브넬 장군이 없어지니까 갑자기 이스보셋은 누구 의지할 데가 없는 거예요. 아무도 그 사람의 말을 듣질 않아요. 왕인데. 그래서 결국 그 밑에 신하 레갑과 몇 명의 사람들한테 죽임을 당합니다. 비참하게 죽어요. 그리고 지금 왕이 없어지니까 사람들이 우왕좌왕하니까 이제 뭐랍니까? 야, 우리 다윗한테 내려가서 <laughs> 다윗을 왕으로 세우자. 보니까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 선지자가 기름을 부었다는데 같은 동족인데 우리를 받아주지 않겠느냐? 해가지고 내려와가지고 제일 먼저 1절에 뭐라 그러는 거예요? 다윗을 보고 우리는 왕에 가까운 혈족이니라. 같은 민족 아니에요? 야곱의 12지파 그 아들 12아들에서 나온 그런 민족 아닙니까? 그러니까 같은 다 혈통 아니에요? 같은 혈족. 그러니까 혈통을 먼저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원래 이 사람들이 뭘 먼저 얘기해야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얘기해야죠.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 뒤로 가는 거예요, 뒤로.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 통일을 하지만 다윗 왕의 그 힘을 보고 통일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게 아니라. 결국 다윗 왕이 죽고 솔로몬 왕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다시 두 개의 나라로 나눠지잖아요. 이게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 복된 성은교회 성도님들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은 꼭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말씀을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씀 붙잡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그 말씀의 언약을 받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우리 복된 성은교회 성도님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세상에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기준과 아까 말씀드린 세상의 그런 명분들, 그런 세상의 이치들이 너무 당연하고 그것이 옳은 것처럼 보일 때가 너무나 많이 있어요. 왜? 눈으로 보이기 때문에. 영적인 세계는, 말씀은 지금 당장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 말씀의 응답은 믿음으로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믿을 때 보이는 실상이죠. 보이지 않는 것이 실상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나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그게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참 믿기가 힘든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이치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축복이 넘쳐날 줄 믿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말씀이 있어요. 세상 사람들도 알아, 이 말씀은. 우리 그리스도인들만 아는 게 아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욥기서 8장 7절이죠. 내 시작은 미약하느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laughs> 이거 식당 가면 다 붙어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식당 가면 다 붙어. 이게 빌닷이 이 욥에게 예언한 말이지만 이 말씀이 어떻게 돼요? 이루어집니다. 결국 욥은 지금 미약하다. 그 욥의 지금 상태죠. 그죠? 욥의 지금 상태 얼마나 처참합니까, 삶이. 그러나 나중에 창대하리라. 어떻게 됐습니까? 그 전보다 곱절의 축복을 받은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입니다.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말씀은 무엇입니까? 이 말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생각과 그 사람의 마음과 그 사람의 계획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생각이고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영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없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그 말씀을 뱉는 순간 그것이 법이 되고 그 말씀은 이 세상을 지배하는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 땅을 누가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면 그 말씀은 언젠간 꼭 이루어집니다. 지금 당장 안 이루어진다고 포기하거나 실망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이걸 통해서 나를 더 연단하셔서 더 큰 축복을 주시고자 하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다윗이 20년 동안의 그 연단의 과정을 잘 거쳤기 때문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습니다. 성경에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잖아요. 무수히 많아요. 우리가 잘 아는 요셉만 해도 13년이라는 어마어마한 시간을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예언을 받고 하나님께서 꿈에 자기에게 절하는 그 꿈의 응답을 받고선 몇 년을 건져요. 13년이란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laughs> 고난을 이끄셔. 근데 그게 고난이 아니라 요셉을 어떻게 해요? 연단시키시는 거죠. 연단해서 요셉을 그렇게 만들어가는 과정이잖아요. 그래서 결국 요셉이 어디에 갑니까? 감옥에 갇히잖아요. 그 감옥이 어떤 감옥인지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 감옥은 그냥 잡범들이 가는 감옥이 아니에요. 뭐 살인자, 뭐 강간범, 이런 흉악범 이런 데가 가는 감옥이 아니라 그 나라에서 정치인들이 가는 감옥이에요. 정치인들이 감옥. 그래서 그 나라의 정치, 경제 이런 좀 있는 사람들이 가는 감옥이에요. 거기 갇힌 거예요. 그럼 거기 갇혀서 거기서 뭐예요? 간수 노릇 했잖아요. 그러면서 그 사람들 상담 다 해줬잖아요. 그러니까 이 요셉이 바로 애굽의 총리가 돼도 애굽을 이끌 수 있는 게 그 애굽의 어마어마한 사람들, 경제와 정치와 모든 것을 다 쥐고 있는 사람들 상담을 7년, 십몇 년 동안 해줬어요. 그러니까 이 애굽에 돌아가는 거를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이 요셉은. 하나님이 거기 보내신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냥 보내신 게 아니에요. 아유, 요셉이 저거 억울해가지고 보디발의 아내 범하다가 하면 억울하지라도 않지. <laughs> 안 범했는데 오해받아서 갔어. 이런 수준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버려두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 주시면 말씀을 이루고자 우리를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말씀 붙잡고 말씀 이루시는 하나님 따라 살아가시는 우리 복된 성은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어떤 어려운 시기, 고난의 시기를 걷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버리지 않고 언제나 내가 너를 축복해 주신다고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그 지금 시련과 고난의 시간을 이기시면, 그것을 지나서 연단하고 우리가 단련되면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기다리고 있을 줄 믿습니다. 그것을 소망으로 믿고 주님을 따라가시는 우리 복된 성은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이 시간 나와서 같이 은혜를 나눴습니다. 주님 함께 하시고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가 정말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세상의 이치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고 그 말씀 위에 굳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